가성비 최고, 가심비 갑.
마음 편하게 즐기는 혼밥의 즐거움.
만만한 혼밥.
만만한 혼밥.
따! 자, 그렇습니다.
<laughs>
아이고, 잘 지내셨죠?
저요?
네.
아, 뭐 저 사실 새로운 걸 하기 위해서, 낡은 것들을 버리기 위해서.
응. 아, 좀 많이 벌었다고 요즘.
네.
<laughs> 그래서 요즘 제 카톡을 그렇게 씹나 봐요.
<laughs> 아니, 아니 씹은 게 아니라.
일십하시고. 제가 또 이렇게 우리 신집사님 만나고 나서 이제 요리 스킬이 어, 늘은 것 같아요.
네.
어, 그래가지고 고마워갖고 제가 어, 카톡을 보냈어요.
아, 정말요?
어, 고맙다고. <laughs> 아니, 일십을 하는 거야. <laughs> 네.
그게 아니라 지금 약간 변명을 드리자면 근무 중에는 웬만하면은 핸드폰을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.
네. 네. 아.
그래서 지금 보는 건 좀 확인을 했는데 나중에 답장을 좀 드렸고, 제가 옥주부님하고 이제는 방송을 하면서 느낀 것들은 사실 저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한 것들이 좀 많아요.
네. 어. 네.
원래 그렇게 하는 거잖아.
음.
뭐가 이게 뭐 대단해 이런 게 있었는데 옥주부님이 이렇게 보고 스킬이 up됐다고 하시니까 저도 굉장히 좀 기쁘면서 초심을 좀 돌아가야겠다. 그래서 하던 거 다 정리하면서 <laughs>
아, 그렇게 정리하면서까지 초심으로 돌아갈 생각하지 말고 그냥 초심으로 돌아가면 되잖아요. 아, 굳이 뭘 그렇게 정리까지 하려고 그래, 그래.
진짜 제대로 해보려고 제가 만만한 혼밥밖에 없어 나는 이제.
<laughs> 갑자기 아 시작부터 굉장히 겸손해지네요.
아, 아니야, 행복합니다. 아, 오늘 행복합니다. 행복하고
<laughs> 왜 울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?
행복합니다.
<laughs> 자, 본론으로 들어가서 나는 인스타그램에서 나를 갖다가 팔로우하시는 분들을 내 사람들이라고 부르는데, 우리 만만한 혼밥의 시청자분들을 뭔가 좀 애틋하게 좀 애정어리게 부르는 어떤 호칭이 있었으면 좋겠는데.
네. 네. 내 사람들. 네. 아, 진짜 애칭 있으면 좋겠네요.
예.
네.
우리 만만한 혼밥 인스타그램이 있습니다. 이 아래 자막이 나가고 있습니다. 이 자막에다가 만만한 혼밥 구독자들의 애칭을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은 그거를 채택을 하면요, 제가 만든 옥주부 도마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. 네. 어, 정말? 어, 나도 고민해봐야겠다.
네, 옥주부 도마, 네, 핫한 거 아시죠? 네. 자, 자, 그거 한번 날려드리고요.
네.
우리 저기 저 신집사님, 제철 음식 어떤 거 좋아합니까 요즘?
네. 요즘 좀 이제 아직 덥잖아요.
네,
더울 때는 저는 열무.
열무.
열무가 진짜 좋을 때예요.
아, 요즘 열무김치로 만든 비빔국수 이런 거
네. 그런 거 너무 좋죠. 근데 저는 열무로 국 끓여 먹는 걸 좋아해요.
열무로 국 끓여 먹는 거.
네. 소고기 육수 팍 내가지고 거기에다가 국간장, 조선간장 이런 거 진짜 진한 맛 내는 거 딱 그것만 넣고 다진 마늘 넣고 한번 데친 열무를 송송송 썰어서 같이 끓이면은 시래기나 우거지랑 또 다른 신선한 맛이 있어요.
네. 네. 응. 아, 벌써 그냥 와. 근데 그런 것도 말고 제철이 또 있어.
네. 어, 옥주부님 어떤 거?
요즘에 수박.
수박. 아, 수박 좋죠.
요즘 수박들이 또 싹 쏟아지거든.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요즘 덥잖아. 갈아.
얼음을 수박 빙수.
얼음을 갈아. 아,
거기다가 그냥 저 거지 그, 그 달달한 달달한 밀크 뭐야 그 이름 까먹었어.
뭐야, 뭐 달라고요? 뭐 얼마나 얼마야? 뭐 코코넛 밀크?
아마 아 아 그 아 연유 연유가 생각나지 않아.
연유, 연유, 연유.
흥분하면 내가 흥분하면 그런다니까.
연유 하는데 이게 왜 나오는 거예요? 아,
연유를 팍 넣어가지고
연유 넣어줘야 돼요, 빙수는.
위에다가 수박을 그대로 수박 뚜껑 그대로 살려가지고 싹 긁어가지고 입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려.
아우, 아우 시원해. 듣기만 해도 시원합니다.
눈물이.
머리 띵하게 막.
그렇지, 그렇지.